제일 처음 볼 모델은 모스의 킹인데, MOSS 를 대표하는 모델이기도 하고 나온 지 30년이 넘은 가장 대표하는 round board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킹 특유의 조작감, 매뉴얼감, 보드 자체가 사람한테 전달해주는 그 직관성이 아주 뛰어난 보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라이더가 보드를 잘 이해하고 잘 활용할수록 라이더들한테 바로 딱딱 전달해주는 느낌이 강합니다. 작년이랑 달라진 점은 색깔, 일단 초록색으로 바뀌었고 뒤에 로고도 귀엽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사이즈에서 달라진 점은 메인 사이즈 중에 54.5, 57.5가 waist가 조금씩 더 늘어났고, 킹이 전체적인 업데이트를 하고 인기가 아주 많이 올라가고 한국에서도 반응이 좋고 일본에서도 반응이 좋은데, 그 가장 큰 이유는 안쪽에 fiberglass, 모스에서 발명한 fiberglass가 들어가면서 이 보드가 전달해주는 탄탄한 느낌이 많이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요. 허리 사이즈를 늘린 거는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요즘은 waist 폭이 좀 넓은 게 인기가 있고 발 사이즈가 260, 65 정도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부츠가 좀 닿는 경향이 있어서, 근데 이거보다 더 넓히게 되면 아무래도 킹 특유의 느낌이 사라지기 때문에 한 4mm 정도 더 넓혔다 그래요. 아까 얘기했던 그 모스가 개발한 특유의 glass fiber 어디에 들어있는 거지?
모스는 항상 왁싱을 하면은 이렇게 왁싱을 할 때 베이스에 뭔가 격자무늬 이렇게 쫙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아마 베이스 바로 아래 들어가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그 베이스 바로 안쪽으로 그 glass fiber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집에서 왁싱을 하도 약간 울퉁불퉁하게 약간 나오는 게 있었는데 그 부분이 조금 사라졌어. 기계에 집어넣는 왁싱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계 왁싱 얘기가 나왔는데, 킹에서 지금 보이는 여기 이쪽 줄, 하얀색 줄은 경량 wood core 개발하면서 이제 만든 폼이에요. 폼. 폼 소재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열이 침투하게 되면은 녹으면서 뭔가 수축되거나 아니면 팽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열 관리는 잘 해주셔야 돼요. 왁싱은 항상 기본 자기가 쓰는 왁스의 온도를 확인하고 다리미질을 해야겠죠. 이번 시즌에 또 R값이 있는 사면을 탈 때 좀 더 편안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nose를 좀 더 진입하기 쉽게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라이더들이나 시승을 하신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만족도가 높아요. 킹이 워낙 어렵다는 인식이 많다 보니까.
정캠보다 보니까.
그렇죠. 근데 초입이 쉬워지니까 확실히 재밌다. 예전에는 어려워서 포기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이건 뭐야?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는 이제 킹을 베이스로 좀 더 프리스타일 쪽으로 만든 로쿠라는 모델이 setback이 1cm 덜 들어가고 좀 더 twin에 가까워지고 좀 더 조작성을 더 올린 보드라고 생각하면 돼요. 봤을 때 차이점은 지금 킹은 상판에 보면 이쪽에 H자 이게 안쪽에 비쳐서 보이는데, 예.
이렇게 되어 있지.
지금 이건 로드 스프레드예요. 더비의 역할을 보드 안에 넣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clears throat>
자기 발밑에 그립감을 아주 강력하게 해주는.
발 밑에 그립감을 앞뒷발 바로 아래쪽에 넣어서 여기 그립을 강하게 만드는 거고, 얘는 자유로운 쪽을 더 지향하는 모델이다 보니까 그게 빠져 있는 모습인 거죠.
작년에도 엄청 예뻤지만 올해 그린 이거 엄청 예쁘네. 이게 아마 눈밭에서 보면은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 할 것 같은 느낌.
네, 그렇죠. 저는 많이 안 바뀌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원래 <laughs> 올해 걸 엄청 사고 싶었는데 거의 품절이라서 앞에 이거 추가된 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새로운 로고.
킹은 그 글라스 파이버 개발한 게 2, 3년 정도 됐다니까 그 전에 만약 킹을 타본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타보면 엄청 좋은 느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